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3일 수요일 영상 새벽기도회입니다. 성경은 열왕기상 5장 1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저는 이제 하루 전날 새벽 혹은 좀 이런 시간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만 참 기다리는 가을이 잘 오지를 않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온 집 창문을 다 열어놓고 바깥으로부터 좀 서늘한 기운이 들어오기를 기다리는데 별로 그렇게 많이 서늘한 것 같지는 않다, 그런 거를 느낍니다. 나를 향한 우리의 기도가 있는데 기도하는 만큼 우리가 환경과 관련해서 쓰레기 문제라든지 이런 것, 환경공해를 일으키는 일을 우리가 하지 않도록 또 애쓰고 그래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을 오늘 말씀 대하기 전에 뜬금없이 생각이 나서 말씀을 좀 나눕니다. 오늘 이 열왕기상 5장 1절로부터 18절은 성경의 내용이 많이 기록되어 있지만 간략하게 말하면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나무를, 목재를 준비하고 석재를 준비하고 그래가지고 역사를 일으켰다는 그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도움을 받기를 되게 그 건축과 관련해서는 이런, 그러니까 성전의 바깥이죠. 바깥 안쪽에 이제 성전 안쪽에는 또 이제 금과 은으로 이제 기명들을 만들고 막 그렇게 할 텐데, 바깥 성전의 바깥을 만드는데 주로 하여간 석재와 목재를 사용했고, 그 일을 위해서 두로왕 히람의 도움을 받았고, 역으로 이제 오늘 본문의 그 구절을 보면 히람에게는 그의 그 궁전에 사용할 음식물들을 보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히람과는 어떤 평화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때에 뭐 온 그 주변의 모든 나라들과 이제 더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지만, 그러니까 적절하게 아마도 그 당시에 히람은 두로 사람들은 두로 그쪽에서 이제 레바논의 목재를 베어낼 수 있는 지역적으로나 또 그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로 보거나, 그게 솔로몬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이런 일이 있을 때는 레바논으로부터 백향목을 가져오고 뭐 잣나무를 가져오고 이렇게 했던 것 같고요. 솔로몬이 외교적 노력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하고, 그래서 평화를 유지하는 가운데 석재를 가지고 오고 목재를 가져와서 그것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늘날을 생각을 해보면 뭐 옛날 그 솔로몬의 성전이라는 것이 그렇게 아주 엄청난 규모의 그 건축은 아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아주 그 3000년 전에 그 건축으로서는 굉장히 큰 건축이었고, 그리고 막 그 백성들 가운데 3만 명을 일으켜서 만 명씩 만 명씩 돌아가면서 일을 하고 이렇게 할 만큼 그 엄청난 그 대비를 해야 됐던 그런 역사였습니다. 이런 그 역사를 일으켜서 이제 성전을 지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 왕궁도 짓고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것이 어떤 지혜롭고 힘찼던 솔로몬의 그 치세에서 백성들의 원성을 입는 한 부분이 되었다 하는 것이 참 매우 안타깝게 생각됩니다. 또 어떤 면을 생각해 보면요, 성전을 짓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과 관련된 부분인데, 이 부분을 하기 위해서 어떤 백성들의 그 좀 노력, 백성들의 피땀, 피는 아니다, 백성들의 땀을 흘리게 했던 것, 이런 것이 참 어떤 인간 세계에 피할 수 없는 고역들, 어려움, 이런 것을 우리들 하여금 생각하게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런 세월이 흐르고는 결국은 이제 <coughs> 나라의 그 규모가 작아지고 그렇게 하던 가운데 결국 나라가 멸망 시기를 맞이하고 그럴 때는 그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나에게 예배하는 것은 그 백성들에게 인자를 베푸는 것으로 하라는 그런 말씀에까지 도달하게 되죠. 그러나 어쨌든 솔로몬 치세에서는 이렇게 화려한 그 건축을 하는 것이 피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또 뭐랄까요, 주변 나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더 우월한 나라임을 보여주는 그런 일이었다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좋은 건축은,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렇게 오늘날도 축구를 해가지고 일본을 이겨야만 우리 마음이 기쁜 것 같은 그런 것하고 비슷한 거였을 것입니다. 큰 건축을 하고 싶은 것. 그래서 실은 이제 하나님께서 나중에 그런 말씀을 하시죠. 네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짓겠느냐? 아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짓는 거다. 다윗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죠. 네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짓는 게 아니고 내가 너의 집을 지어주는 것이다. 그런 것을 알아야 하고, 우리도 이렇게 교회를 뭐 조그마한 교회 예배당이지만 전력을 기울이고 그것을 또 다 건축한 그 뒷감당을 하느라고 우리가 힘들고 그렇게 하는 부분이 사실 있는 거, 뭐 생각해 보면 이거는 뭐 거대한 역사를 일으킨다기보다는 도시에서 교회를 또 유지하는 하나 방편일 수밖에 없고 그런데요. 그러니까 그런 건축에다가 너무 큰 뜻을 두기보다는 또 주변과의 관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피할 수 없는 정도로 하는 것이고, 그렇다 할지라도 이런 것들이 또 미래적으로는 교회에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는 이런 것도 기억을 해야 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의 집을 짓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집을 지어주시는 것이고, 세상 가운데서 피할 수 없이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하기는 하되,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뜻을 두는 것은 역시 이런 건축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서 하나님을 잘 믿는 것, 믿음의 집을 잘 이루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집을 잘 세워 주옵소서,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어떤 건축을 유지하기 위해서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잘 세우기 위해서 거기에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교회의 역할로서 맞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기도도 하고 또 교회의 방향성도 좀 더 탄탄하게 해서 교회를 진정으로 그 의미 있는 교회로 세우기 위하여서 우리의 전력을 기울여 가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세우기 위해서 석재와 목재를 준비했지만 우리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 은혜를 입고 우리의 믿음을 세워감으로써 우리 시대에 우리의 교회 사역을 감당해내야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믿음으로 교회를 잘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우리 믿음을 더 견고히, 그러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그 정성 이상으로 우리가 정성을 가지고 믿음을 세워가는 일에 전력합시다. 이제 각자의 기도로 기도하시겠습니다.